그지? 시간 관계상 등비수열의 기본적인 논리를 다시 한번 짚고 가보자고요. 아까 했는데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여기에서 반드시 두 개를 저랑 같이 따라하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정리. 자, 뭐야? 아까 했던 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 어떻게 하자? 아, 그렇지. 알 세제곱으로 가자. 어, 아주 좋아. 그지? 계속 뭘로 해? 뭘로 하라고? 입으로 하라고. 가만히 있으니까 지루한 거야. 알 세제곱. 오케이, 아주 좋아. 너 오늘 음료수 먹을 생각 없니?
먹어요.
아, 먹고 왔어. 아, 어, 사준다 해도 참나. 자, 봅시다. 그지? 음, 그 다음. 그 다음, 뭐 하자 그랬지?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다섯 번째 항이야. 그러면 이렇게 쓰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반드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라? 이런 마인드. 그지? 어떤 마인드? 이런 마인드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것. 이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죠? 자, 그 다음, 등비중항까지 바로 갈 거야. 이 다음에 나오는 게 당연히 등비중항이겠죠? 그죠? 등비중항은 사실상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산술기하 조합평균이 등비수열을 이뤄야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가르쳐줬는데 요즘에는 나오지도 않죠. 왜? 조합평균이요. 여러분들 산술기하평균 아시죠? 여기 계신 분들 뭐 두 분 빼고 산술기하평균 아실 건데 조합평균이 실상 어디로 넘어가 버리냐면 기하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안 나와요. 옛날에는 자주 사용을 했거든요. 그죠? 어, 그러니까 굳이 고민하지 마시고. 그리고 예전에는 등차 수열하고 역수를 이루는 수열이라고 해서 조화수열이 나왔어요. 그지? 조화수열이 나왔는데 교육과정에 삭제가 됐죠? 그쵸? 네, 그래서 필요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거야. 아주 쉬워요. 등비중항은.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겠고 얘네들이 등비수열을 이루면, 그지? 등비수열을 이루면 자, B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에이씨가 된다. 이번에는. 그쵸? 등차 중항이랑 좀 다르죠? 등차 중항은 이분의 A 플러스 C가 얼마나 돼야 돼? B가 돼야 되는데 뭐 여기도 당연히 증명은 간단하죠. 얘가 A고 얘가 에이알이고 얘가 엄마야 뭐하냐? 에이알의 제곱인 거니까. 그거지? 그럼 얘는 A의 제곱 R 제곱이죠. 그죠? 여기 써볼까요? A 곱하기 에이알의 제곱이네. 오, 그렇구나. 당연히 같죠. 그죠? 다시 말하지만 등차 중항은 등차 수열의 처음이자 마지막이지만 등비중항은 그냥 그대로 써먹으시면 돼요. 그냥 그냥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돼. 뭐 딱히 뭐 하거나 말거나 그럴 게 없어. 이해되셨죠? 자, 등비수열 이제 합공식이 중요한데, 자, 아무튼 음. 자, 알피엠을 잠깐 가볼까요, 여러분들? 알피엠을 잠깐 가봅시다. 아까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질문이 들어와서 한 문제를 했기 때문에, 그지? 어, 자, 이제 유형 십사 번으로 바로 갑시다. <clears throat> 그죠? 유형 십사 번으로 바로 가시면 어, 뭐 좀 지저분한 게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 그지? 거기에서 이걸 이걸 구하래. 해볼까? 음. 자, 구백사십이 번. 자, 등비수열에 대하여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가 삼이고요. 자, 에이원, 에이투 더하기 에이원, 에이쓰리가 십이일 때, 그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를 구하여라. 뭐 이런 거랍니다. 그죠? 음. 자, 여러분. 등비수열을 할 때, 등비수열을 할 때, 그지? 여러분, 연산이 가장 중요한 게 나눗셈이라고도 얘기를 했죠. 그죠? 어, 나눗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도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냐면, 그지? 뭐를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냐? 바로 인수분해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눗셈이기 때문에. 왜? 약분을 할 거거든요, 우리가. 자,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 에이투분의 에이파이브가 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고? 알 세제곱이 되죠? 그죠? 그럼 식이 복잡하면 인수분해에서 뭐를 할 거야? 약분을 하든지, 인수분해 말고 뭐도 있어, 우리가 거꾸로 하면? 곱셈 공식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이 생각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해됐나요? 그죠? 네, 잠깐 쉬었다 갑시다, 여러분들. 네, 아유.